여기 바울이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에 이르렀다. 이렇게 1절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아덴, 아테네, 지금 말하죠. 그리스의 수도, 그리스의 수도인 아테네 지역을 말하는데, 바울이 고린도로 간 그 이유, 바울이 고린도에 간 이유는 바울은 그동안 어떤 그 선교의 어떤 목적이 있었죠. 선교 어떤 전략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뭐 여러 번에 걸친 그 선교 여행을 계획하고 또 그 선교 여행대로 일정을 짜서 복음을 전하는, 그리고 교회를 세우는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로 간 이유, 뭐 사실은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는 뭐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아니면 어떤 선교적인 차원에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교회로 고린도로 간 게 아니죠. 가끔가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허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강제로 이루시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우리 뭐 인생, 우리 권사님들 뭐 70, 80, 우리 뭐 60대 뭐 이렇게 살아오면서 우리 인생을 한번 돌아보면 항상 내가 원했던 거, 내가 계획했던 대로 일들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니 어쩌다 어떤 일들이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일어나고 발생하고 또 뜻하지 않았는데 또 어떤 일들을 하게 되고 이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때가 종종 있다는 거죠. 일찍이 바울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마게도냐 사람의 그 환상을 보고 지도에 보면 그 왼쪽 지역이 있죠. 그 이쪽 오른쪽에 원래 그 소아시아 터키 지역 그쪽을 그 선교 전략을 가지고 계획을 짰었는데 환상 중에 마게도냐, 저쪽 그리스 유럽 지역이죠. 그쪽에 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자기의 계획을 수정하고 방향을 돌립니다. 그래서 마게도냐 지역의 그 첫 번째 지역이 빌립보 지역이었었는데 여기에서 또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 루디아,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고 또 감옥에 또 원치 않았는데 그 뜻밖의 또 감옥에 갇히는 일이 생기고, 감옥에 갇혔을 때 그 일로 인해서 그 간수, 옥의 간수들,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고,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그들로 인해서 이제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 이게 계속 이야기가 이제 그 소아시아 이쪽 지역이 아니라 이제 그 서쪽 그 유럽 지역에서 이제 복음의 이야기가 오늘도 이제 계속해서 이게 시작이 되는 이야기인데, 아까도 말했지 마게도냐 지역의 첫 번째 관문이 그 빌립보, 여기에서 바울과 그 일행이 이제 데살로니가로 넘어가요. 그 옆에 이제 뭐 지도 혹시 보시면 알겠지만 옆에 그쪽 데살로니가 지역이 있고 또 베레아라는 지역에 거기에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이 예비된 영혼들, 수많은 이방인들, 특별히 헬라인들이 많이 믿는 그 일들이 일어나요. 근데 이 일 때문에 이방인들이 예수 믿는, 그런데 이거를 또 못마땅하게 여기는 같은 동족 유대인들이 바울 일행을 박해를 해요. 그래서 박해를 피해서 그 이제 여기 지금 아테네에 그래서 도착을 한 거예요. 박해 때문에. 근데 이때 얼마나 다급했는지 뭐 성경에는 꼼꼼히 안 나왔지만 그 함께했던 일행들과 이제 떨어지게 되지. 먼저 바울이 그 아덴까지 이제 가게 된 거죠. 일행들과 떨어졌어. 거기에는 뭐 그 옥에 같이 있었던 바울과 그 누구의 유명한 실라, 그리고 있잖아요. 뭐 일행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뭐 이제 성도들 디모데도 거기 있었어요. 자, 여기 아덴도 어떤 뭐 목적 한 바에 의해서 온 게 아니라 그 박해 때문에 이렇게 가다 보니까 떠난 곳이 여기 아덴이었다 하는 거죠. 자, 아덴에서 여기 이제 약속을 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내가 먼저 저기 아무래도 가 있을 테니까 나중에 거기서 보자고. 실라와 디모데 그리고 여기 뭐 헌금들 물품들을 가지고 그 성도들하고 오기로 한 그 약속을 여기 아덴에서 합류하기로 먼저 약속을 하고 이제 떠나왔는데 혼자가 이제 된 거예요. 혼자가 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머물면서 한참 동안 이제 그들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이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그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아테네 도착해가지고 그가 한 일이 뭐냐? 왔으면 뭐 이 지역, 저 지역 한번 돌아본 거죠. 돌아보는데 바울의 눈에 들어오는 게 있었어요. 뭐냐?
여기 보니까 온통 우상들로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곳으로 가득했다는 거예요. 바울의 마음에 이걸 보면서 이게 바울이 이 마음에 막 이 분이 차오른 거예요. 분이. 여기 앞장에 보면 이제 사도행전 17장 16절에 보면 여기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 그들이 누구예요? 그 뭐 실라라든가 디모데라든가 어떤 물품과 헌금을 가지고 합류하기로 했던 그들이 오기까지 그들을 기다리다가 이 아테네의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했다라고 그 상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덴, 아테나. 여기 그 아테나라고 하는 여신이죠. 쉽게 말하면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수많은 그 신들이 나오잖아요. 여기 아테나라고 하는 여신의 이름을 따서 유래한 도시가 여기 아덴이죠. 고대 최고, 헬라 최고의 자랑거리로 여겨졌던 도시. 온갖 여기 유명한 철학자들 여기 다 출신이죠. 우리 아리스토텔레스, 뭐 플라톤, 뭐 소크라테스, 여기 쪽 다 여기 철학자들이 여기 학파들이 여기 최고의 지성과 문화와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 도시가 여기 아덴. 그러니까 여신 아테나 그를 비롯해서 뭐 제우스 잘하는 뭐 태양의 신이라고 하는 아폴로 뭐 이런 신전들이 이 도시의 여러 그 신들의 그 신전들이 줄비했다, 줄비. 그 아테네 여기 언덕에 우뚝 선 그 신전에 말 그대로 우상 숭배가 만연하고 여기 온갖 음행들이 여기 신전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이 우상으로 가득한 이곳 아덴을 보면서 바울의 마음이 격분이 일어났다. 이 격분했다는 말이 단순히 뭐 화가 치밀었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원문을 보면 그의 영이 분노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격분하다는 말은 영이 분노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그 심령으로 노여워하는 그런 분노를 말하는데, 이게 영이 분노했다는 말은 하나님의 질투가 담겨 있다는 쉽게 말하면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질투. 무슨 뜻이에요? 바울이 격분했다는 것은 여기 바울의 마음속에 뭐가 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투가 임한 거예요. 질투가, 하나님의 질투가. 마땅히 받으셔야 될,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될 그 영광을 이런 우상들이 이렇게 고스란히 받는 것을 보면서 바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질투가 이렇게 임한 거예요, 임한 거예요. 이런 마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이게 어떤 마음인지 이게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 말씀이죠. 일상 속에서 불의한 상황을 보면서 아무런 마음의 동요가 없다면 이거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를 당연히 점검을 해야 되죠. 바울은 침묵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 격분했어요. 약속된 일행과 만남을 기다려야 될 이 장소. 근데 이게 기다리면서 그걸 보면서 마음의 일을 격분하다 보니까 여기서 말 그대로 사고를 치는 거죠. 사고를 치는 거죠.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서 말 그대로 일을 거룩한 분노를 참지 못해서 의도치 않은 활동을 하는데 회당에서 유대인들과 또 도시 광장에서는 그곳에 있는 헬라 사람들하고 계속 날마다 논쟁을 벌이는 거예요. 이 논쟁이 점차 확대가 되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아덴의 그 유수한 그 학파의 철학자들, 이 사람들하고 계속 논쟁하고 한판 말 그대로 붙은 거예요, 붙은 거. 자, 이 결과 때문에 이 여기에서 만나기로 했던 일행과 만나지 못하고 여기서도 쫓겨나다시피 해가지고 쫓겨난 데가 어디예요? 고린도라고 하는 곳이에요, 고린도. 그러니까 아덴도 그렇고 고린도도 그렇고 내 계획이 아니라 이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계획에도 없었던 지금 일들이 지금 이렇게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목적도 계획도 없이 떠밀리듯이 또 그렇게 또다시 내몰려서 가게 된 그 고린도. 그런데 이곳에서도 그렇게 떠밀려서 하게 된 일이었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교회가 또 세워지는 놀라운 축복이 여기에서 또 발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러한 곳에서 또 이렇게 시작이 됐다 하는 것이죠. 자, 바울이 고린도에 또 혼자 도착을 했어요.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도 여위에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아직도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럼 당장 이제 아마 가지고 있었던 수중의 여비 같은 것들을 아마 다 떨어졌을 거예요. 뭐 그때 뭐 카드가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뭐 저절로 뭐 사역자들은 여기 뭐 안 먹어도 배부른가요? 아니죠. 바울도 계속해서 이 일행과 이제 합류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뭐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혼자 먹고 사는 이 문제, 이게 현실에 말 그대로 직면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바울도 여기저기 기웃거리기 시작한 게 뭐냐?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일거리를 찾아서 고린도 지역 이쪽 저쪽을 말 그대로 돌아보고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한 사람, 바울의 그 사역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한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여기 방금 보니까 아굴라라고 하는 그 사람이. 본문 2절에 보니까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이 사람 글라우디오 황제, 그 로마 황제가 모든 유대인들, 로마에 살고 있었던 모든 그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다 내쫓아버렸어요. 이 황제가. 그때 로마에 살던 이 아굴라, 그리고 그 아내 그 유명한 남편보다도 더 유명한 이 브리스길라와 함께 여기 이탈리아로부터 새로 이 고린도에 왔다고 여기 2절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본도라고 하는 지역에서 태어난 유대인 이 아굴라, 이 브리스길라의 남편인데, 이 황제가 그 글라우디오 이 황제가 당시 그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로 너무 악명 높았던 황제 중에 한 사람 한 사람. 로마에 거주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재산을 다 몰수하고 강제로 그 로마 그 수도에서 다 쫓아내버렸어요. 그래서 이 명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쫓겨나서 가게 된 곳이, 정착한 곳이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이. 아굴라는 그렇다 쳐도 이 브리스길라는 로마 귀족의 딸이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로마 귀족의 딸이면 그런 사람이 이런 취급을 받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이 브리스길라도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에게 보장된 그 삶을 포기하고 이 유대인 남편을 따라서 로마를 떠나 어디에 정착해요? 고린도에 정착한 거예요.
이 브리스길라가 참 더 어쩔 때 뭐 성경에 보면 이 브리스길라가 이름이 먼저 남편보다 더 앞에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성경에서 이름이 이것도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먼저 나오냐 뒤에 나오냐, 이게 중요성, 이게 다른 거죠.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 그게 이 두 부부가 얼마나 믿음으로 신앙적으로 훌륭한 사람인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에 고린도에 정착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밥벌이, 자, 이게 바울도 지금 뭔가 당장 뭔가 이렇게 생활을 해결하려고 그 기술이 하나 있어요. 바울이 우리 잘 아는 대로 천막을 만드는 기술인데, 아마 천막 가게 위주로 아마 기웃거리다가 여기 마치 이 부부가 일하는 가게에서 여기서 운명적인 그 만남이 이루어져요. 뭐 당시 천막을 만드는 일, 돈을 잘 벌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양하게 이 천막이 다양한 용도로 사용됐기 때문에, 뭐 가정에서도 그렇고 해변이나 뭐 극장 같은데, 뭐 우리처럼 뭐 이런 실내 극장이 아니라 원형 경기장 같은 데잖아요. 햇빛이 내려치니까 그 천막으로 하니까 뭐 텐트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이렇게 가릴 수 있는, 뭐 배를 탈 때 배에 이런 막 가리는 것, 뭐 이런 게 다 천막으로 만드는 일들 가운데 하나죠. 그리고 로마에서 쫓겨나 가지고 그 이 여러 지역에 정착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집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임시로 거처로 생활할 수 있는 이런 것들. 그러니 뭐 이렇게 뭐 그 용도 다양하게 수요가 많다 보니까 여기에서 뭐 일거리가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보니까 일거리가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중에는 뭐 이렇게 사역한 얘기가 하나도 안 나오고 그냥 그 안식일에만 회당에 가가지고 4절에 보니까 이렇게 전파하고 가르친 걸 보니까, 그러니까 나머지 6일은 계속해서 이렇게 함께 아마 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서 이 두 부부와 함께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워나가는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훌륭한 정말 믿음의 동역자가 됐다는 거예요. 자, 이 이야기 왜 이렇게 길게 이런 서술을 하냐? 아까도 말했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쉽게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의 열심들이 이루어지는 곳에 나의 계획이 소용이 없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계획한다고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물론 무계획, 아무 대책 없이 살면 당연히 안 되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아니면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계획하고 또 우리들의 시간들을 소중히 활용할 수 있는 지혜가 당연히 있어야 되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크게 보면 우리 계획이 소용이 없을 때가 너무나 많은 것도 분명한 사실이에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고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발생하고, 근데 이 모든 것들은 근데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한 그런 것이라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도하심에는 가장 복된 복음을 위한 또 하나님의 어떤 그 일하심이 담겨 있다는 것을 지나고 나면 또 알게 될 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지금 예배자의 자리, 그 모습으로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바로 그러한 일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여기에 이 자리에 앉아 있기까지 하나님이 이전에 누군가를 부르셨고 보내시고 또 누군가가 그것을 듣고 변화가 되고 또 그 사람이 또 누군가에게 전하고 이런 일들이 멈춰지지 않고 계속해서 진행됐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들이 한결같이 내가 사전에 알고 계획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전혀 생각지 못했던 일들 가운데 믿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이게 계속해서 이어지고 이어지고 또 이어져서 우리에게까지 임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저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교회에 처음 나오게 된 그 학창 시절 옛날 그 생각을 하면 가끔가다 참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그 어떤 그 가정들 보면 전혀 정말 신기할 정도로 뭐 아는 누군가 통해서 교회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다니게 되고 막 이렇게 하는 가정, 그러다 또 그 알게 해줬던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 생각하면 또 이게 너무 얽히고 설키면서도 너무나 엄청난 일들이 일어난 거란 것을 알게 된 거죠. 오늘 여기 그렇습니다. 거듭 얘기하지만 나의 계획이 소용없을 때 생각지도 못한 상황으로 인도함을 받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바울이 그 훌륭한 그 위대한 바울도 그의 생각이 아무 이렇게 소용없을 때가 여러 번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또 어떻게 채우시고 역사하셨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바울의 이야기가 누구의 이야기예요? 곧 우리들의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감사하고 또 감사하면서 계속해서 믿음으로 우리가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그렇게 달려갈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이 되셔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 은혜가 있으면 됩니다. 이 은혜만 있으면 우리의 미래는 그분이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거라는 거죠. 이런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